오늘 리뷰는 업데이트된 폭스바겐 투아렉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모델은 아우디 Q8, 포르쉐 카이엔, 벤틀리 벤테이가의 형제 모델이기도 하죠. 세시가 모두 같은 공장에서 제작되며 투아렉은 형제 모델들 중 가장 저렴하죠. 이것이 투아렉의 강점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일까요? 저 토마스와 함께 4K 풀스크린으로 만나보시죠 레츠고 전면부터 살펴볼까요 전면 그릴을 보면 수평으로 강조되어 있네요 가운데에는 일체형 라이트 스트립으로 되어 있어요 또한 헤드램프가 HD 매트릭스로 새롭게 바뀌었죠 하이빔이 정교하며 세 개로 나뉘어진 시그니처 라이트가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잘 보실 수 있어요 눈에 잘 보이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안에서 여러 가지 스타일로 바꿀 수 있어요. 곧 살펴볼게요. 전면 방향 지시 등을 보면 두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데, 하나는 계단식 스타일이고, 다른 하나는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펄싱 스타일이죠. 둘중한 가지 스타일로 할 수도 있고, 지금 경우에는 두 가지 효과를 모두 보이게 했습니다. 투알에게 전장은 4.88m, 19인치부터 22인치까지의 휠이 있으며, 이 모델은 20인치 휠에 윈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 또한 좋아졌는데요. 판매되는 대부분의 투어렉에는 HD 매트릭스 램프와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됩니다. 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경우 기본으로 제공되는 리어 액슬 스티어링과 안티 틸트 컨트롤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네, 계단식 방향 지시 등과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트가 적용된 후면도 멋지네요. 또한 빨간색으로 빛나는 폭스바겐 로고가 꽤나 인상적이에요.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시각적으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후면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시나요? 자동차 키는 슬림하고 멋지네요. 네, 문 닫히는 소리는 어떨까요? 견고해서 매우 마음에 들어요. 소프트 클로징 기능도 매우 좋네요. 문 안쪽을 살펴보면 소재가 단단히 감싸져 있으며 품질이 좋은 것 같아요. 무광택으로 된 목재장식 요소가 있으며 안쪽 도어 포켓을 보면 아래쪽에 펠트 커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스티어링 휠에 정전식 터치 버튼이 있네요. 사용하기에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열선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대시보드 쪽 융합 스티치는 매우 부드럽네요. 안타깝게도 시트는 동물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다른 소재로는 바꾸지 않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아이디 모델은 다를 것입니다. 에르고 컴포트 시트의 편안함은 정말 좋네요. 똑바로 앉을 수 있는 커맨드 드라이빙 포지션이 있습니다. 189cm인 저한테도 헤드룸은 넉넉하네요. 파노라마 루프도 있어요. 멋진 점은 실제로 열수 있고, 더운 날에 선수이드를칠수 있죠. 그렇게 하면 실내가 선선할 것입니다. 가운데 콘솔을 보면 어댑티브 컵홀더가 있고, 큰 물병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품질이 매우 좋네요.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조구도 있어요. 소리는 어떨까요? 재밌는 소리네요 자동 기어박스에 실제 변속 레버가 있네요 멋지네요 하지만 여기 앞쪽에 작은 구멍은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커버를 열때 손이 껴서 닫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커버를 다시 닫을 때는 힘을 세게 줘야 해서 이상적이지는 않네요 네, 앞쪽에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충전기가 있어요 암레스트가 있으며 그 아래에는 USB-C 충전기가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운전석 안쪽 중앙 콘솔에 무릎 패드가 생겼습니다. 촉감이 매우 부드러우며 조수석 쪽에는 없고 운전석 쪽에만 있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스티어링 휠은 전동으로 잘 움직이네요. 하나의 유닛이지만 두 개로 구성된 스크린은 혁신적이네요. 화면은 15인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감이 가는 디자인이며 이 부분 또한 무광택 목재 일렛을 사용했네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또한 업데이트 되었네요. 반응이 빠르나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메뉴들이 보기 좋게 되어 있고 작동도 빠릅니다. 대부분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할 텐데요. 꽉찬 연결 화면은 꽤 멋지네요. 온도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조절할 수 있으며. 열선 시트와 냉방 시트도 활성화 할수 있어요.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또한 정말 멋져요. 아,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와 오프로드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개별적으로 펌핑할 수도 있지만 주행 모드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죠. 어두울 때 헤드램프와 같이 켜지는 앰비언트 라이트는 매우 멋지네요. 색을 따로따로 바꿀 수도 있어요. 보조석 앞쪽에 라인이나 컵홀더 쪽 색상을 바꿀 수 있으며 투아랭 로고가 연결된 상단 부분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측면을 보면 문쪽에 멋진 퍼들 라이트가 있어요. 이제 레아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 블라인드 기능을 보여주려고 해요. 이런 기능을 갖춘 자동차는 안, 많지 않죠. 예를 들어, 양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면 이중 블라인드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키가 큰 성인이 운전석에 앉아있어도 무릎 공간이 충분하고, 파노라마 루프가 있어 189cm인 저한테도 헤드룸은 문제없네요. 시트 또한 직립형이라 매우 좋아요. 각도를 조절하여 더 눕히거나 더 똑바로 세울 수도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큰 터널이 있으며 온도 조절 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을 보면 USB-C 충전기가 있고 230V 전원 소켓이 있어요. 사실 가운데 좌석도 상당히 편안한데 다른 차량에서는 자주 느낄 수 없는 편안함이죠. 가운데 등받이를 내리면 컵홀더가 있습니다. 어댑티브 컵홀더는 아니네요. 수동식 선스웨이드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모양이 잘 잘려 있고 더 안쪽 상단 부분은 부드러운 촉감이에요. 여기 뒤쪽에 터치라이트를 봐보세요. 멋지지 않나요? 트렁크 용량은 810 리터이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경우 용량이 약간 감소했습니다. 폭은 약 1m, 길이는 약 0.9m입니다. 높이는 0.8m 조금 안 되네요. 전반적으로 아주 좋아요. 또한 좌우 버튼을 통해 시트를 접을 수도 있어요. 원한다면 시트를 정말 평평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부터 운전석까지의 길이는 1.7m 조금 넘네요. 충전 케이블을 이렇게 보관도 할수 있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청소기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에어 서스펜션이 있으면 차량을 낮춰 물건을 쉽게 씻고 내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견인 고리는 바로 아래쪽에서 전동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나오는데 몇초 정도 걸리죠. 아주 좋네요. 투아렉은 이제 디젤 엔진인 3.0L V6 TDI와 터보 가솔린 엔진인 TSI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엔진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인 V6 TSI의 기반이죠. 시속 0부터 100km까지는 6초이며 뒷바퀴에 약간의 편향이 있는 클래식한 전륜 구동 방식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경우 전기 모터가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 배분을 변경하지 않죠. 하지만, 포르쉐 카이엔처럼 배터리를 업그레이드하지 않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로 여전히 14kW시를 유지하고 있죠. 배터리가 고갈되면 순수 가솔린 엔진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차 무게가 늘어난 것만 봐도 알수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엔진을 회사의 다른 여러 모델에 사용했으며 아우디 Q8과 포르쉐 카이엔과 비교해도 에너지 소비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토마스의 드라이빙 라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스포츠 모드로 시속 70km에서 가속을 해볼게요. 120. 음, 빠르네요, 정말 좋아요. V6 TSI 엔진의 가속 수치는 6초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은 무게 증가로 인해 조금 더 느리죠. 그리고 같은 기술이 적용된 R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튜닝이 더 되어 있어서 순수 가솔린 엔진보다 1초 더 빠릅니다. 아우터반에서 주행할 때 직립형 시트가 너무 편안해서 좋네요. 바람이 불고 빠른 속도임에도 불구하고 꽤 조용하네요. 스포츠 모드에서 에어 서스펜션 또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뻣뻣해지는 느낌이네요. 다시 시속 100km에서 가속해 볼게요. 140, 160, 170, 180, 그리고 이제 안전상 속도를 줄일게요. 보시면 약간의 회생 제동이 생겼네요. 가속이 좋으며. 대형 SUV인데도 매우 조용하고 소음 차단도 좋아요. 성능도 좋고 스티어링 휠 조향도 좋네요. 매우 정확하고 반응이 즉각이에요. 차선 변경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시속 150km로 차선 변경을 해볼게요. 정말 좋네요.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 설정이 꽤 스포티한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 이전 버전보다 설정이 좀더 스포티해진 것 같아요. 또한 Q8과 카이엔, 벤테이가가 많이 스포티한데요. 현실적으로 투아렉이 가장 괜찮은 이유는 스포티한 모델들 중에 가장 적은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이죠. 특히 투아렉의 스포티함은 Q8이나 카이엔과 맞먹는다 생각이 들어요. 물론 카이엔은 더 스포티한 버전도 있고 A실린더를 선택할 수도 있죠. 저는 여러분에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무엇일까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거죠. 투아렉은 시속 100km의 속도에서도 매우 조용하며 운전하기 쉽고 편안하죠. 또한 윈터 타이어가 장착된 20인치 휠, 직립형 시트, 시야 확보성, 편안한 운전과 주행감 등이 모든 것들이 바로 투아렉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인 거죠. 포르쉐 카이엔이나 아우디 Q8과 같은 경쟁 모델도 확인해 보세요.